안녕하세요. 독서 습관을 창출하는 시스템 북코스모스 도서요약 전자도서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서요약 전자도서관에는 컨텐츠와 서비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떤 컨텐츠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서요약본. 신간 도서의 핵심 내용을 A4 10장 내로 축약하여 20-30분 내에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오디오북, 도서 요약본을 오디오 형태로 제공하여 들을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북세미나, 주요 저자들의 삶과 책에 대한 생생한 강의를 동영상으로 들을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책의 핵심 내용을 영화처럼 볼 수 있는 북스크린. 4개의 컨텐츠와 문화도시락, 매월 500여 종의 최신 도서 및 신간 도서를 3,500원에 받을 수 있고, 영화 관람권은 6,000원에 구입하여 CGV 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영화를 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한국독서능력검정, 한국대학신문과 함께하는 매년 9월 첫째 주에 시행되는 검정시험으로서 상명대학교 학생들은 무료로 지원하여 응시가 가능합니다. 시험 성적에 따라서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으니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서요약 전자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모바일 접속과 온라인 접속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모바일 접속을 살펴보면 북도시락 어플을 스마트폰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북도시락을 실행을 하시면 매월 한 권의 도서 요약본을 만나보실 수 있고, 그 외에 다른 도서 요약본을 보시고자 하실 경우에는 하단의 모바일 북카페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학교 리스트 중에서 상명대학교 학교를 리스트를 클릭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모바일 북카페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이디와 이름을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면 언제 어디서나 이 전체 서비스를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접속은 도서관 홈페이지 접속하신 후에 자료 검색에 DB통합 검색을 클릭을 하시면 도서 요약 서비스를 화면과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에 교내에서는 직접 접속을 하시면 되고, 교외에서는 로그인 후 이용하시면 언제 어디서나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료 검색에 DB통합 검색 클릭을 해서 스크롤 하신 후에 하단에 보시면 지식요약 서비스 북코스모스를 클릭을 하시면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상단에 도서 요약본을 비롯한 콘텐츠 메뉴가 있고 오른쪽에 문화도시락을 비롯한 서비스 메뉴가 있습니다. 먼저 도서 요약본을 클릭을 해보면 도서 요약본은 5개 분야의 카테고리로 현재 5,999권의 도서 요약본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도서를 클릭을 하시면 이 도서에 대한 요약본을 워드, 아래 한글, PDF 세 가지 포맷으로 바로 보실 수가 있고 또 이 책은 오디오북으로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오디오북 듣기나 오디오북 다운로드를 통해서 필요시에 언제 어디서나 이용을 하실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북을 클릭을 해보면 오디오북은 1077편의 오디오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북세미나는 148명의 저자의 강의를 동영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포북은 테마별로 도서 요약본을 정리해서 관심 있는 테마를 통해서 쉽게 접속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어학클리닉은 영어와 중국어, 일본어를 학생들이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컨텐츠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부가 서비스 문화도시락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최신간 도서와 기출간 도서 리스트를 보시고 필요한 도서가 있을 경우에 학생이 개인적으로 신청을 하면 3,500원의 배송비를 통해서 그 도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영화 관람권이 필요하신 경우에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서 신청하기를 통해서 필요한 매수만큼 영화 관람권을 구입을 해서 북티켓 사이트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보고 싶은 영화를 예약해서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한국 독서 능력 검정을 클릭을 하면 검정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올해는 9월 4일 날 온라인으로 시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만원의 참가비는 상명대 학교 학생들은 면제를 받아 지원을 하실 수가 있고 성적에 따라서 이렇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책도 읽고 또 독서 능력 검정 시험에 참여해서 장학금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나머지 컨텐츠와 서비스들은 이용을 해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도서관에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학생들 건강 조심하시고 학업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